어젯밤에는 어제 날씨가 따뜻해서 문 그냥 활짝 열어놨습니다. 활짝 열고 어, 잠을 잤습니다. 어, 화이트 그린이 아이들 물도 주었고 해서 그냥 활짝 이렇게 열어놓고 잠을 잤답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들 좀 보세요. 어, 더 빨개져야 예쁜데. 화구별들 다 물 주어가지고 또, 어, 진짜 성장하는 모습이 너무나 예, 멋지고 예쁩니다. 살아보니 슈퍼클론은 뒷, 뒷 잎장이 색깔이 어, 너무나 예쁘게 물들어가는 중 완전히 물에 들어, 물이 들었습니다. 물이 들었, 아우, 들어가지고 이 뒷장이 어떻게 잎장이 뒷장으로 물이 들었네. 안쪽으로 더 들어줘야 예쁜데. 이 아이들 우리 집 유망주 아이들. 음, 아, 예쁘다 예뻐. 안젤리나. 아, 요즘에는 이런 아이들이 눈에 들어오더라고. 잎장이 이렇게 환엽인 아이들. 오. 우리 집 콩콩이들. 아우, 진짜 이, 어, 일이라고 이 일이 이제 추위가 있다고 하니까 또 꽃샘 추위를 어, 이겨내야 하니까 꽃샘 추위 지나서 진짜 아우 빨리 내놓고 싶어 막. 이, 이 꽃대 좀 보세요. 이 꽃대. 두들레야. 에둘리스, 에둘리스 두, 두들레야 종류. 어, 이게 에둘리스, 에둘리스인가 맞나? 이렇게 꽃대를 물어주고 또 나의 콩분들, 콩분 매니아, 콩분의 고수. <laughs> 이 초콜릿도 잇꽂이 출신인데 제가 엊그저께 물을 주었더니 오, 얼굴이 커졌네. 대박. 이 모주 아이는 이 지금 미워졌습니다. 미워져. 꽃핀 자리 꽃대 잘라주고 했더니 미워졌고, 이 콩분의 고수 자칭, 고수라고 자칭. <laughs> 이 사치철화 깨알사치 좀 보세요. 깨알사치. 아, 이 수형이 아주 예쁘게 깨알사치도 이렇게 콩분해서 콩콩이 분해서 수형이 아주 멋지게 잘 크고 있답니다. 이 아이가 뭐였더라? 이렇게, 이렇게 솜털이 숑숑 있는, 있는 아이가 이름이 큐빅 후로스티인가? 이게 뭐였더라? 아유, 또 잊어버렸네. 그동안에 또 이름을 불러주지 않았더니 잊어버렸어요. 잊어버려. 청금장, 청금장. 진짜 잎꽂이도 잘 되는 아이 청금장. 이 아이는 이름이 뭔지 이렇게 자구도 달아주고 이렇게 작은 분 콩콩이 분해서 자구도 달아줬는데 이름이 뭔지 궁금하지만 이름을 모르는, 모른답니다. 이 핑클루비 분재처럼 어, 또 옷에 걸리면 또 떨어져. 어, 동미인, 동미인 좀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어, 동미인. 블루 서프라이즈. 이 아이도 블루 서프라이즈. 어, 이 아이도 블루 서프라이즈. 아, 조그만 해서 진짜 내기도 힘드네. 이 블루 서프라이즈 이 달궈진 모습 좀 보세요. 이 작아도 완전히 묵은댕이 나이백입니다. 넣었다 또 꺼냈다 넣었다 하기가 힘든데 라지아가 제가 이제 콩콩이 화분에 심어진 아이 이렇게 한 번씩 보여주는데, 보여드리는데 이 아이가 등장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진짜 이 아이 엄청 조그만하단다. 이 손으로, 오, 이렇게 초점이 안 맞아. 어, 손으로 들기도 힘들어요. 들기도. 이, 아우, 초점이. 이 치설송 씨앗 발아로 어, 성공한 아이 치설송. 왜, 왜 쪼그리네, 쪼그리. 물도 주었는데 쪼그리입니다. 아직 물 반응을 하지 않아서 그런지 쪼그리. 이 물조리개에서 분지분지해서 이두가 된 아이. 아, 이 아이들 좀 보세요. 얼마나. 음, 이 납작한 이게 모양새는 화분이 붕어네, 붕어. 아, 예쁘다, 예뻐. 여기서도 지금, 지금 여기서도 이게 마커스인데 여기서도 지금 자구가 나왔답니다. 자구가. 오, 자구를 내어주고 있네. 아유, 작은 분의 아이들. 오, 아우, 빨가란. 아우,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이 레몬베리 이 아이는 음, 물을 주었답니다. 빗물을 받아서. 어, 여기도 수연. 이렇게 작은 분의 아, 아이들, 창아이들. 아우, 예쁘다. 진짜 제가 마디바로, 마디바 잇꽂이 해가지고 성공, 이게 성공작인데 많이 컸습니다. 삼두, 삼두로. 지금 몇 개가 있는데 다, 어, 다 모아놓지를 못하고 지금 다 뿔뿔이 흩어져가, 흩어져서 있는데 엄청 예쁘게 잘 크고 있, 있습니다. 지금 저희 베란다가 겨울에는 하루 종일 반 해가 질 때까지 이 햇볕이 에, 드는데 이제 봄이 되다 보니까 또 세 시? 세 시가 되면은, 음, 세 시가 되면은 햇볕이 또 이렇게 뒷줄에까지 갔었는데 이 햇볕이 여기서 반절, 앞에 다이대 반절까지밖에 안 온답니다. 그래서, 어, 날씨가 따뜻하면 얼른 이, 이 여기 바닥으로, 어, 다이 놓고 다 내놔야 된답니다. 햇빛을 보기 위해서. 어, 겨울에는 최고 환경, 이 베란다가, 우리 집 베란다가 최고 환경이지만 봄이 되면 아니올시다입니다. 이 바깥으로 봄가을에는 나와야 됩니다. 봄가을에는 바깥으로 나오고 여름에는 저기 지붕 있는 아래로 가, 들어가고. 와, 예쁘다 예뻐. 마디바 색깔 좀 보세요. 마디바 이제 색깔이 또 물들어가고 있네. 마디바는 제일로 예쁜 모습을 볼 때는 여름입니다. 여름. 여름인데 지금도 이제 물이 들어가고 있답니다. 아, 예쁘다. 예쁘게 물 들어가고 있네. 마디바는 물을, 어, 물을 진짜 아껴줘야만이 이 아이가 쪼그려 해가지고 더 멋지답니다. 다른 다육이하고 다르게 마디바는 물을 아껴서 줘야 이 프릴도 많이 나타나고 더 예뻐진 모습을 볼 수 있답니다. 음, 브렌트, 이 브렌트 아이, 어, 육 두짜리 자연 군생인데 제가 어저, 어제 이 아이, 어, 들다가, 어, 이 자구 떼었습니다. 그래서 살포시 지금 앉혀주었습니다. 뿌리 내리라고, 뿌리 내리라고. 어, 햇볕이 이렇게 들, 어, 들다 보니까, 베란다에 들다 보니까 저기 안에까지, 어, 이 안에까지 이렇게, 어, 물든 모습, 예쁜 모습입니다. 음, 창들 아이 좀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이름표 지어져서인지 이름도 몰라. 어제 빗물 준 아이들, 신입생 아이들. 어제 밤에 또 다 이렇게 화이트 그린이들 넣어놓았답니다.
넣었다 뺐다 번거로움은 있지만 물준이라고 다 내놓았었는데 또 밤에 다 들여놓고 넣었다 뺐다 이런 수고로움이 없으면 예쁜 모습을 볼 수 없고 또 성장하는, 예쁘게 성장하는 모습을 볼 수 없답니다. 그냥 바라보고만 키우는 게 다육이가 아닙니다. 정성을 쏟아야만이 예쁜 모습을 볼 수 있고. 립스틱, 립스틱, 꼬질이 립스틱. 어, 이십삼 년도에 화상도 있고, 어, 무름, 무름도 이, 있던 자리들이 다행히도 이렇게 또 다시 자구를 내어줘서 이렇게 크는 중 꼬질입니다. 이게 몇 두군성이나 이게 몸체 이, 이, 이 아이가 음, 이 아이가 일두였었는데 이렇게 다 자구를 내어준 아이들. 어, 목도리 뺑 둘러가면서 이 프랭크 모습 좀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색감이. 프랭크 진짜 함께 오래 한 세월입니다. 나이배기 아이들. 이 아이는 뿌리 잘라서 다시 뿌리 내린 아이. 어, 잘 성장, 예쁘게 멋지게 성장하고 있고. 판도라. 아, 판도라는 진짜 색감 물도 잘 들어주고, 이 아이는 판도라는 대품 엄청 큰 아이입니다. 대품으로. 그리고 이 아이 제가 저쪽에 있었었는데, 어, 화이트 그린이 옆에 있었었는데 화이트 그린이 이 아이들이 막 폭풍 성장하고 성장하는 바람에 분 밖으로 전부 다 아이들이 타, 탈출했습니다. 분 밖으로 집 나가서 장소가 부족해서 이쪽으로 옮겨주는 아이 제가 이제 돌려주었는데 이쪽이 물이 많이 더 들은 것 같고. 라조야 철아 큰 대품 보내고 어, 조그마한 아이로 또 이렇게 키웠습니다. 이 아이는 라조야는 폭풍 성장, 폭풍 성장을 잘한답니다. 진짜 여름에 조심해야 해야 할 아이 라조야. 헬리야, 헬리야. 어우, 헷갈리네. 이 아이가 판도라고 이 아이가 헬리아인지 이제 이렇게 이름표를 꽂아놓게 해놨는데 저 헷갈립니다. 이게 헬리야.
이 아이가 머큐리. 이게 머큐리, 어, 이 아이는 그래도 얼굴이 좀 이렇게 입장이, 예, 둥그스름한 조금 형인데, 이 머큐리가 새엽으로 이렇게 뾰족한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머큐리가 어떤 아이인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이거 오래된 묵은 아이에서, 어, 지금 묵은둥이 아이에서, 어, 자꾸 떼어서, 어, 따로 이렇게 심어줘 가지고 잘 크고 있는데, 어, 한 뱃속에서 나와도 뭐 다 이렇게 우리 사람들도, 어, 다 외모가 다르듯이, 어, 머큐리 이 다육이들도 다 다르답니다. 그래서 다른 집에 비해, 에, 다른 집 구독자님 채널에 비해, 어, 제거 머큐리는, 음, 조금 환엽적으로, 어, 가능성이 뼈, 기다라고 뾰족하지 않습니다. 아우, 진짜 예쁘다 예뻐. 어젯밤에 처음으로 이렇게 문 활짝 열어놓고 제가, 어, 방충망만 해놓고 잠을 잤답니다. 처음으로 이 아이들이. 음, 오늘도 즐거운 다육생활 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